모두들 안녕. 저희 영상 리뷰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채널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GURU.Markets. 이제 회사의 주요 기본 지표를 분석하겠습니다. Cass Information Systems Inc., 티커 CASS. 본 리뷰는 2024년 8월 8일 현재의 정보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분류에 따르면 GURU.Markets 조직 Cass Information Systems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Payments, 62개 조직이 분석에 참여하며 이는 매우 대표적인 수치입니다. 회사에 대한 요약 데이터부터 시작합니다. 필요한 경우 비디오를 일시 중지할 수 있습니다. 연구 대상 기업의 모든 지표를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회사 티커 구조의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액세스는 완전 무료이며 무료입니다. 친구, 지인에게 주식 분석 링크를 제공해주세요. 자, 드디어 시작하겠습니다. 조직의 시가총액 Cass Information Systems Inc. 5억 2천만 달러로 평가됨. 하위 범주 시가총액은 1조 5,070억 달러입니다. Cass Information Systems 0.035%의 점유율을 차지합니다. 이는 하위 범주에 속하는 매우 작은 회사 중 하나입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2억 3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 하위 범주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2,210억 달러입니다. Cass Information Systems Inc. 0.103%의 지분을 차지합니다. 거래소의 점유지분과 대차대조표 자본화를 비교하면 다음을 볼 수 있습니다. 공유하다. Cass Information Systems Inc. 시장 가치를 평가할 때 하위 범주에 속하는 것은 0.035%입니다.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0.103%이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이 194% 증가한 것입니다. 하위 범주의 시장 점유율 및 대차대조표 자본화에 대한 회사의 평가. 좋음 1점. 최종 회사 평가 Cass Information Systems Inc. 리뷰 마지막 부분에 표시됩니다. 연구의 논리를 전체적으로 검토하십시오. 분석된 회사의 금융부채는 00억 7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장부 자본화에 대한 부채는 자본의 3%입니다. 회사의 부채 수준에 대한 결과 매우 좋음 2점. 회사의 주가 대비 수익 비율은 19.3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26.3으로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보다 27% 낮습니다. 하위 범주의 회사와 비교하여 시장 가치 대 이익 비율을 평가합니다. 좋음 1점. 지난 12개월 동안의 이익은 2,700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 동안의 향후 수익은 3,500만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보다 29.2% 늘어난 것이다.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예상되는 미래 이익 지표를 추정합니다. 좋음 0.5점. 회사의 가격 대비 판매 비율은 2.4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은 5.3으로 하위 범주 평균보다 55% 낮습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 비율에 대한 주식시장 가치를 평가합니다. 좋음 1점. 지난 12개월 동안의 수익은 2억 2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 동안의 예상 수익은 잠정적으로 2억 8천만 달러로 예상됩니다. 이는 현재보다 27% 더 많은 금액이다. 하위 범주 회사의 성과와 비교하여 예상 미래 판매량의 성과를 평가합니다. 좋음 0.5점. 마진은 12.6%이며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20.1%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7.5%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한계 평가, 허용 가능 0점. 하위 범주 직원 수에 대한 회사의 점유율은 0.276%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이 689% 증가한 것입니다. 이 사실은 회사의 현재 환율의 불균형을 반영합니다. Cass Information Systems, 아마도 과소평가 쪽으로. 회사 직원 1인당 시가총액은 39만 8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315만 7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조직 지표 간의 차이는 87.4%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회사의 시가총액을 추정합니다. 좋음 0.5점. 회사 직원 1인당 이익 금액은 20.8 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120.2, 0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83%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개별 직원당 이익 추정. 견딜 수 있음 0점. 조직의 직원 1인당 매출액은 16만 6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별로 59만 8천 달러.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의 차이는 260%입니다. 하위 범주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회사 직원 개인별 판매량 추정. 견딜 수 있음 0점. 단기 거래 규모는 1.3%이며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4.4%입니다. 이는 숏 스퀴즈 위험 지표입니다. 지시자 RSI 14 회사의 40% 수준을 보여줍니다. Cass Information Systems Inc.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이 수준은 약 42%입니다. 잠재적으로 하위 범주의 증권은 회사의 주식과 동일한 방식으로 인용됩니다. Cass Information Systems Inc. 회사 주가의 역학을 비교 Cass Information Systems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12개월에 걸쳐 프로모션이 진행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Cass Information Systems Inc. 마이너스 0.1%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변동에 대한 2.7%. 이는 분명히 아무것도 나타내지 않지만 이 사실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총점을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사에 대한 평가를 쓰세요. Cass Information Systems 이 보안 평가에 대한 의견에서 우리는 모든 댓글을 살펴보고 댓글에 거의 모든 응답에 응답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합니다. 결과는 10점 만점에 6.5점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결과는 1.6점입니다. 넓게 보면 미국 주식시장 전체를 종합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미국 주식시장 전체의 평균 점수는 0.3점임을 알 수 있습니다. 회사의 점수는 6.5점입니다. Cass Information Systems Inc. 모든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주문 테이블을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테이블에 대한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평가 정보 및 참조 시스템에 의한 모든 결정이 포함됩니다. GURU.Markets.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완전 무료이며 무료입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식평가 결과 Cass Information Systems 정보 및 참고평가 시스템 GURU.Markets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졌다. 이유가 있어서 주문을 개시하다 Cass Information Systems Inc 하위 카테고리에서 가장 저평가된 기업. 2024년 5월 4일 초에 주문을 개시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증권 시세 표시기 PAYO 주식평가를 위한 정보 및 참고 시스템 GURU.Markets 이 주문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거래를 성사시키세요. 최종 이익은 27.4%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정보 및 참고 시스템을 이용해 주신 관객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GURU.Markets. 여러분은 정말로 지구상에서 가장 멋진 청중이십니다.